우리가 다윗하고 솔로몬을 보면 다윗하고 솔로몬이 했던 위대한 업적 중에 하나가 음, 저는 성전, 성전을 지은 거라고 저는 믿어요. 다윗이 생각했는데, 다윗이 생각했는데 결국 아들이 졌죠. 네, 아들이 졌습니다. 그 모세도 약속의 땅에 들어가고 싶었는데 자기가 다 이스라엘 탈출시킨 거 아니에요? 홍해도 가르고 다 이제 딱 화룡점정 딱 찍으면 되는데 모세는 못 들어가는 거예요. 다윗도 다윗 정말 위대한 통일 왕국의 임금이었습니다. 정말 그 골리앗도 물리치고 대단하지 않습니까, 여러분? 화룡점정은 딱 성전까지 딱 지어 바치면 좋았을 텐데 너는 성전을 짓지 못한다. 이 말을 들었을 때 얼마나 속상했을까요? 근데 이거를 받아들였기 때문에 지금 성인이 된 거예요. 그거예요. 받아들였어요. 죄도 뉘우쳤죠. 거기에 대한 벌을 받은 거를 감내한 거예요. 야, 좀 대단한 것 같아요. 근데 성전을 정말 지어 바친 솔로몬은 성인이 되지 못했습니다. 아, 이것도 참 이, 세상 살아봐야 돼요, 여러분. 그쵸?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되게 잘 나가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. 끝이 안 좋을 수도 있어요. 또 지금 잘 안 나가는 자녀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여러분 몰라요. 인생 모릅니다. 그러니까 희망하면서 그냥 하루하루 살아가는 거예요. 이왕 살 거면 어떻게? 기쁘게 사는 거예요. 기쁘게 사는 거예요.